NordikHus.
안녕하십니까, 로크입니다. Fika의 첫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fika라는 거는 그 스웨덴에서는 커피 타임을 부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fika라는 단어가 어딘가에는 설명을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스웨덴에서 커피가 kaffe거든요. 그래서 그 예전에, 예전에 그 사람들이 영어를 쓸 때, 뭐 영어 아니더라도 단어를 자기 나라 말을 쓸 때 이렇게 앞뒤를 바꿔서 부르는 그런 언어 유희적인 그런 표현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원래는 카피인데 이거를 fika로다가 부르기 시작했다. 커피를 부르는 말을 그랬다는 설이 있습니다. 정확한 말은 아니고. 어쨌든 그 fika라는 단어는 그 스웨덴에서 빠질 수 없는 그 티타임 같은, 영국에서 티타임 같은 그런 문화인데, 커피를 마시면서 뭐 비스켓이나 뭐, 뭐 간단한 그 차와 같이 커피와 같이 먹을 수 있는 음료를, 어, 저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수다를 떠는 시간이죠. 그래서 뭐 길게 갖는다는 게 아니라 뭐, 뭐 짧으면 뭐 한 십 분, 십오 분, 뭐 길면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하여튼 이십, 삼십 분 미만의 시간으로 짧게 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커피 마시면서 하는 얘기니까 뭐 별 얘기 다 나올 거 아닙니까? 개인적인 얘기도 나오고 뭐 코미디도 나오고 뭐 짓궂은 농담도 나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fika에 나오는 그 소재들은 무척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루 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데, 그래서 제가 그 fika라는 이름을 가지고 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렇게 어느 한 구석에 뭐 교육이나 사회나 이런 한 구석에 속하지 않은 그런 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글들은 여기다가 다 이제 소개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fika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제가 쓴 글, 그 이제 리스트 중에 순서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fika라는 순서가 아직 안 와서 소개를 못 드리다가, 어, 얼마 전에, 며칠 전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fika에 대한 글을 하나를 썼는데, 그 글은 지금 소개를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fika라는 카테고리를 지금 오픈을 해야 되겠다. 아마 이거 소개드리고 뭐 한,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가는 소개를 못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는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NordikHus.
제목은 실패에 대한 진짜 북유럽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fika를 글을 썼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한국에 왔는데, 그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저는 서울, 어, 서울 변두리라고 그러는 말이 맞나요? 서울 한 구석에 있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는 동네가 신도시가 돼 있는 동네가 아니라서, 옛날에 있는 동네라서 옛날에 있던 노포들이 꽤 많이 있죠.
근데 그 노포 중에 한 음식점을 이제 버스를 타고 지나가다가 이 창문 너머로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 제목이 재밌습니다. 돈가스와 보리밥입니다. 그 집 이름이 돈가스와 보리밥입니다. 그래서 안젤라랑 같이 <laughs> 타고 있다가 와, 저 집은 이름이 무슨 돈가스와 보리밥이냐? 어, 이게 어울리냐? 그런 말을 하면서 와, 생각으로 마치 어, 달콤한 설탕 스테이크나 아니면 어, 신선한 생선회가 올라간 와플, 그런 집 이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좀 황당함을 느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와, 이거 집 이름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안 썼네. 와, 그러면 저 음식 맛이 있을까? 그런 좀 어이없음도 있었죠. 그래서 가질 않았습니다. 그 집은 뭐 저를 끌만한 그런 <laughs> 그 이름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질 않고서 있다가 금년이니까 이제 십오 년에 보고서 금년이니까 얼마나 흘렀습니까? 팔 년? 만 팔 년이네요. 만 팔 년이 흐른 시간에 이제 우연히 이제 그 근처에 안젤라랑 같이 약속이 있고 또 다른 데 방문을 할 약속이 있어서 그 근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점심을 먹었어야 됐어요. 시간이 좀 긴 시간을 제가 할애를 했어야 돼. 점심을 먹었어야 되는데 둘 다 점심을 안 먹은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그 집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NordikHus.
아, 주위에 또 친구들도 만나죠. 저도 친구들도 만나고 뭐 동창들도 만나고 그 안젤라도 친구들을 만나고 그 소중한 친구들을 만나죠. 만나면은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뭐 마음 편한 친구들이겠죠. 그러니까 얘기를 하겠죠. 살면서 후회되는 점이 많이 있다. 또 이런 거는 그 당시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 굉장히 열등감으로 남더라. 근데 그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면 정말 별거 아닌 내용들이 많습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자기가 어려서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학창시절 무렵에 형제 자매들과 좀 섭섭한 차별을 받은 것 같은 그런 기억, 부모님으로부터 그렇겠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수능이 끝난 시기니까 대학 입시에 처음에 자기가 원하던 대학에, 원하던 과에 합격을 못해서 뭐 대학을 좀 다른 대학을 갔다든지 아니면 재수를 했다든지 그러면서 겪게 되는 주위로부터의 그 따가운 시선, 눈총, 또 그런 거. 또 뭐 마찬가지겠죠. 취업에 처음에 자기가 원하던 직장에 못 들어갔을 때, 다른 직장을 다녔을 때, 또 상사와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나이가 들면서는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를 낳아서 기르고 있는데 그 자녀가 자기 뜻과 뭐 뜻이 뭐 대단한 뜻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제 서로 얘기해가는 그런 기회가 안 될 때, 일부겠습니다만, 또 일부겠습니다만, 그 결혼 생활이 원만치 않아서 뭐 이혼을 했던 경우, 뭐 재혼을 한 경우, 이런 경우에 대한 그 후회, 또 그런 것이 열등감으로 남았을 때 얘기를 듣습니다.
NordikHus.
한국의 노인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한국의 노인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 노인분들이 자기가 살아온 거에 대해서 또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어, 나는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많이 안 하신다라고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그분들도 제 친구들이나 뭐 이야기했던 그 지인들과 다르게 생각하면서 전혀 다른 삶을 사신 분들은 아니죠. 어, 어쩌면 동시대, 어쩌면 같은 문화 속에서 같은 생각을 하면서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도 그런 논리로 따지면 열등감도 있으실 테고 뭐 실패의 순간도 있으실 테고 뭐 좋은 순간도 물론 있으셨겠지만 그런 순간을 겪으셨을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그 믿음 같은 것들이 어떻게 좀 생각하면 아집으로까지 남아서 어, 바뀌려고 하지 않는, 그보다 앞서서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노인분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분들이라고 처음서부터 나이가 드신 분들이 아니시잖아요. 또 저, 저보다 더, 더 어린 갓난아이 시절도 겪으신 분들인데 그분들도 분명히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말과 같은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의 어머니, 할머니들이 답답하게 사셨던 거, 아버지들이 고생하셨던 거, 마음고생하셨던 거, 아, 왜 저런 인생을 사시고 계시나, 좀 더 좋게 생각하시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그런 마음의 앙금도 없으셨을 텐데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흉도 보시고 답답함에 토로도 못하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할머니들, 우리 어머니들, 또 그 선조들을 그렇게 한심하게 봤을 그런 경험도 있으셨으면서 자기는 나라가 그러니 그럴 수도 있다. 사회가 그러니 그럴 것이다. 남 탓, 사회 탓, 시류 탓을 하면서 넘기고 있는 그런 노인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NordikHus.
식당에 갔는데, 왜 갔는데 가려고 마음을 먹고 별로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식당을 향했습니다. 식당을 향하고 있는데 식당 제 가고 있는 그 발길 앞으로 한 십여 명 정도가 우르르 들어가는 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갔을 때는 제가 밖에서 보았던 그 모습과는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정말 정신없이 오가는 주방과 그, 그 주인 그 사장님의 얼굴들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말도 걸 시간이 없어서 이제 주문을 갖다가 이제 돈가스 시킨다고 해서 두 손가락 두 개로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에 나온 음식이 이빨 빠진 사기 그릇에 나오는 국물 있는 열무김치였는데, 제가 그 서울 경기도식 김치를 좋아하거든요.
양념이 그렇게 세지 않다고 그러나요? 그래서 심심한, 그래서 열무김치면은 국물도 좀 있는 그런 열무김치를 좋아하는데, 그 열무김치가 딱 그런 열무김치였는데 맛을 보는 순간에 정말 어디 시골집에서 먹은 것 같은, 제 고향 어디 시골집에서 누군가 친척이나 저희 할머니께서 해주셨던 것 같은 그런 열무김치 맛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아이, 그래도 우연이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대단한 그 돈가스가 나옵니다. 그 옛날식 돈가스인데 좀 옛날식 돈가스보다 좀 두툼한, 굉장히 커서 다 먹을 수 없는 그런 돈가스와 함께 그 뚝배기에 된장찌개를 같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조합일까 그때까지만 해도 믿지 않고 있었는데, 의심하면서 믿지 않고 있었죠. 그러다가 맛을 보는 순간에 그 시골 된장에 그 알갱이가 살아있는 된장찌개, 살짝 얼큰한 고추 맛이 난다고 그럴까요? 그런 돈가스를 어느 순간에 퍼먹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열무김치며 식탁 한 구석에 놓여있는 뭐 참기름, 고추장 하면서 열무 비빔밥이 됐고요. 그걸 돈가스와 같이 먹고 있는 집을 봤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고 나오면서 계산을 해주시는 사장님 뒤에서 속으로 정말 죄송하다는 사과를 드렸습니다. 제가 물론 많은 문화에, 많은 입맛에, 또 많은 음식들에 그런 경험을 가졌다고 하지만 제가 어떻게 모든 걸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좁은 소견으로, 좁은 제 입맛으로 상호가 조금 제 마음에 안 든다고 팔 년간을 폄하했던 제가 얼마나 답답한 인간이었는지를 반성을 했고, 이 세상에는 내가 알고 있는 세상 외에도 정말 다른 세상이 많다는 것을 뼈저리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NordikHus.
부부들이 살면서 신혼 때 지났던 시기는 되돌릴 수 없는 시간으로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또 애 때문에 산다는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사는 결혼의 시기는 점점 중년, 장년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던 순간이 과거에 미리 알 수 있었다면, 그 순간을 미리 예측해서 알 수 있었다면 제가 결혼을 시작하면서 또 부모님과 같이 섭섭한 시기를 보내면서 고칠 수 있었을까 하는 상상을 합니다. 가장 편하게, 가장 편하게. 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생은 망했다, 요즘 유행하듯이 라고 지내는 게 옳은 생각이냐 라는 생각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번 시험은 못 본 것 같으니까 다음에 재수하자, 아니면 나 안 볼래, 그냥 적당히 형편에 되는 학교 들어가지 같은 그런 작은 실패부터 자녀 교육이라든지 자기 인생이라든지 부모님과의 관계라든지 형제 자매라든 관계에서 오가는 그 섭섭함을 느끼면서 실망감을 느끼면서 비관적인 생각이 언제 극복을 했어야 됐고 언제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생각조차 안 하고 그냥 미루려는 그런 습관도 생기고 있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유럽에서 생각하는 반성이란도 존재합니다. 근데 북유럽에서 생각하는 이 반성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굉장히 솔직합니다. 그 순간에 현실에 맞춰서 최소한 내가 미래에 후회할 수 있는 선택은 지금 하지 말자라는 그런 생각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싫다고 그러면 정말 누구 눈치 보지 않고 행동하고, 그 다음에 기회가 왔다 그러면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거, 내가 아껴주는 거, 다시 못 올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을 담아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의 흐름에 상관없이 최소한 내가 생각한 결정은 이 흐름에 상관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NordikHus.
노인분들의 후회는 굉장히 크죠. 노인분들이라고 지난 시간에 대한 그리움이 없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있으셨죠. 그러면서 본인이 그 뭐 왕이나 귀족 같은 그런 왕후장상의 모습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젊었을 때 그 패기 있었던 모습, 자기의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었던 그 순간을 굉장히 미화하게 돼 있습니다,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그 모습을 추억으로 남기고 그 순간을 자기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으로 기억을 하고 싶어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들은 굉장히 자신에게 있어서 아름다운 배경으로 남고 추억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본인이 예전에 대해서 한 시간에 대해서 작은 것에 대해서 어, 후회를 하고 열등감을 가지고 또 뒤늦은 반성을 한다고 그러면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아름다운 배경의 순간마저도 바뀌어야 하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비록 실패나 아쉬움이 있었더라도 그건 그때의 삶이고 그 당시의 삶이었고, 지금 그걸 반성하라는 얘기는 그 순간뿐 아니라 같이 얽혀서 있던 아름다운 순간마저 지우라는 그런 비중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굉장히 고통의, 삶의 고통의 순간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죠. 나는, 저는 그렇게 썼습니다. 내 삶을 그냥 그저 그랬던 모습으로 만들어야 되는가? 그러면 나는 뭐가 되는가?
지금 생각해보면 작은 실패일 수도 있지만 그 한낱 실패에 억울해했던, 또 그것 때문에 열등감을 가졌던 내 평생은 얼마나 하찮은 것으로 바뀌겠는가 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바뀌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뒤를 돌아보는 거는 용기입니다. 또 아무 분이나 반성을 하고 자기의 뒤를 생각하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생각해서 현실을 결정하지는 못합니다. 에이, 시험 못 본 거, 에이 그래, 공부 안 했다. 아니면 시험 문제 어려웠다. 또 결혼도 마찬가지로 아예 다 그런 생활을 하면서 완벽한 인생은 없을 거야, 완벽한 결혼은 없을 거야, 또 그렇게 생각하고 미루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맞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하는 어딘가로 떠나야 되는, 어딘가로 가야 되는 그런 운명 앞에서는 우리는 모두 같은 입장이기 때문이겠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저는 현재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어느 한순간에 실망이 있어서, 마음 아픈 열등감이 있어서 그런 순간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과거에서 보면 미래였지만 희망찬 미래를 바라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어떤 마음을 가지고 현재를 살아남느냐에 따라서 어떤 미래가 결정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실패가 그냥 실패, 그냥 경험의 하나, 그 정도의 비중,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마음을 지금 가져야 미래가 어, 열등감이나 후회로 남는 미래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실패조차 한낱 경험으로 만드는 순간은 지금 현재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북유럽에서는 알고 있죠. 이것이 진짜 북유럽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재가 가장 중요하고, 내가 후회할 수 있는 미래, 또 지금 후회하고 있는 이 현실은 과거에 내가 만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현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북유럽에서 생각하는 정말 실패는 지금 현재 실패라고 좌절하는 것이 정말 실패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어떤 한순간에 실망이 있고 실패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더라도 이것을 극복하려는 노력이나 최소한의 반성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건 미래에 남아, 미래까지 남아있는 실패가 안 될 확률이 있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 피카치고는 좀 무거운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러고 말씀을 드렸지만 또 저도 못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못하는 것도 많죠. 못한 것도 있는 게 아니라 못한 게 거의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반성을 하는 거는 좀 거짓말이고, 가능한 한 좀 깨어있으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피카 시간, 이 시간만이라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프리카 첫 시간인데 이런 내용인데 어떻게 괜찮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공감이 이제 제가 드릴 수 있을지, 공감을 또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긴 시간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